코리아 군단의 맏형 최경주가 피지에이 투어 소니오픈 이 라운드에서 간신히 컷을 통과했습니다. 정상훈 기자입니다.
이천팔 년 소니오픈 우승자인 최경주가 와이알라의 컨트리클럽에서 열린 대회 이 라운드 마지막 홀에서 멋진 버디를 잡아내며 합계 삼 언더파 백삼십칠 타로 힘겹게 삼 라운드에 올랐습니다. 최경주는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로 스윙의 리듬감을 찾지 못해 힘든 경기를 펼쳤지만 상위권 진출을 노릴 수 있다며 자신감을 보였습니다.
대체적으로 아이언이 어, 굉장히 많이 도와줬고 또 숏 게임도 많이 좋고 그래서 어, 퍼팅이 마지막 홀에 이제 도와줘서 이제 삼, 사 라운드를 가게 됐는데 참 아슬아슬하게 왔지만은 그냥 많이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어, 드라이브 안정감이 오고 아이언이 잘 된다 그러면 어, 충분히 삼, 사 라운드 어, 탑 텐을 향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코리아 군단의 막내인 김시우는 구 언더파 백삼십일 타로 공동 칠 위에 이름을 올리면서 한인 선수 중 가장 좋은 성적을 기록했고 제임스 한과 뉴질랜드 교포인 데니리는 팔 언더파 백삼십이 타로 공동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. 노승열은 오 언더파 백삼십오 타로 공동 삼십육 위, 케빈 나는 사 언더파 백삼십육 타로 공동 사십칠 위를 기록하면서 삼 라운드에 진출했지만 이동환, 강성훈, 김형성은 컷 기준인 삼 언더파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. 브렌트 스네데커가 십이 언더파 백이십팔 타를 쳐 케빈 키스너를 한타차로 제치고 단독 선두에 나섰고 잭 존슨과 루크 도널드를 포함해 네 명이 십 언더파 백삼십 타로 공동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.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.